안녕하세요. 중앙대학교 아시아문화학부에 합격한 노애리입니다. 처음엔 막연하게 편입 생각만 있었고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는데요. 학원을 알아보던 중 우연히 해커스 편입 설명회를 알게 되었습니다. 설명회 연사 중에서 특히 합격생들 이야기, 커리큘럼을 보면서 해커스 편입이라면 체계적이고 제대로 된 학습 관리를 받을 수 있겠다는 기대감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원하는 학교를 가지 못한 아쉬움이 가장 컸어요. 친구들도 대체로 좋은 대학교에 가서 그로 인한 열등감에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재수와 편입 중 편입을 선택한 케이스입니다. 편입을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수능이라는 큰 시험을 다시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. 그리고 편입은 여러 번의 시험을 볼 수 있고 편입 영어 한 가지로 승부를 낼 수 있다는 점이 제게 유리하다고 생각했고 3학년으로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강우진 교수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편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생소한 논리라는 영역에 대해 가장 두려움이 컸었는데 교수님께서 쉽게 단계별로 알려주시니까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고민이 생길 때마다 찾아가도 그때마다 격려해 주시고 넌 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는 성적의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. 그래서 공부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또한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. 공부가 잘 되지 않을 때 맛있는 달달한 간식을 먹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었고요. 생각이 많아질 때면 내가 왜 편입을 결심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상기시켰습니다. 초심을 잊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정말 후회 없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길게는 1년 준비한 시험이지만 정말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잖아요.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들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정말 이 이상의 최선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도전한다면 분명 원하는 학교에 편입할 수 있을 거예요. 해커스 편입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